안녕하세요. 펀펀룸밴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X자 모양이 만들어지는 어, 이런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룸이 필요하고요. 어, 룸은 펀펀룸밴드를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바늘은 메탈 바늘을 사용할 거예요. 자, 펀펀룸밴드 핑크룸이라서 굉장히 색깔도 예쁘죠. 자, 여기에 사용한 밴드는 음, 글리터 제품하고 메탈릭 제품을 사용해서 음, 블랙과 같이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어, 색깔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로 예, 바꿔서 만드셔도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밴드를 만드실 때는, 밴드 공예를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똑같은 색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만드실 때 다른 색상을 만들어, 그러니까 넣어서 만들어 보시면 훨씬 더 이해를 빨리 하실 수도 있고 만드는 걸 빨리 익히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딱 하나 만들어 보시지 말고요. 두 개를 만든다고 생각하시고요. 첫 번째는 저와 똑같은 색깔을 만드시고 두 번째는 응용하셔서 다른 색깔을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어, 바깥쪽, 바깥쪽을 사용한 색상은 지금 글리터 제품이에요. 자, 글리터 제품을 걸을게요. 자, 글리터 제품의 기본 룸의 방향은 이 방향으로 해서 화살표 방향으로 밴드를 넣어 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끼워주시면 돼요. 네, 밴드를 핀에 쭉 걸어주세요. 음. 자, 제가 만들 때는 딱 여기까지만 만들잖아요. 자, 여러분 쭉 다 똑같은 걸 쭉 연결해서 만들고 싶으실 때는 룸을 두 개를 이어야, 이어야만 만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리고 룸을 이을 수 없이 룸이 딱 하나밖에 없으실 때는 이 끝부분을 자, 사슬뜨기를 하셔서 만드시면 돼요. 자, 글리터로 쭉 넣겠습니다. 살짝 돌려서 쭉 걸게요.
<clears throat> 자, 끝부분에 이렇게 쭉 걸어주시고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걸어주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모아주셔야 돼요. 끝부분에 이쪽으로 여기까지 끼, 끼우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 끼우셨으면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 보시면 자, 요거 그 다음에 그 다음 사용할 밴드는 음, 블루 색상, 블루 색상을 사용할 거고요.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블루 색상, 메탈 색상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음, 끝부분은 이런 식으로 쭉 끼워주세요. 자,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쭉 끼웠습니다. 자, 여기 두 개를 제가 집어넣지 않았어요. 블루 색상은. 자, 기본적으로 원래 여기서부터 집어넣어요. 근데 저는 여기를 잘 넣지 않거든요. 왜냐면 너무 빡빡하게 돼서 그런 빡빡함이 싫어서 저는 이걸 뺄 거예요. 저는 여기를 뺄 거고요. 자, 그 다음 핑크 색상. 핑크 색상 사용할 거고요. 아, 혹시 또 <clears throat> 여러분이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제가 그냥 넣을게요. 넣어서 하시, 하, 보여드리는 게 훨씬 안정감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넣어서 <clears throat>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는 이쪽에서부터 지금 핑크색은 여기와 이쪽을 걸어야 돼요. 이렇게. 자, 이쪽과 이쪽. 이렇게.
네, 이렇게 걸어주셔야 돼요. 자, 거실 때 좀 이제 멀게 거, 거시는 거죠. 한 칸 지나서 블루를 걸었을 때와 약간 다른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똑같은 곳을 거시면 안 되고 약간 다르게. 지금 마지막 걸었습니다. 자, 이쪽도 걸게요. 음, 요거 거는 거는 상관이, 이쪽에서 걸어도 상관없는 게 연결이 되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굳이 뭐 끝부분부터 걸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것 뿐이잖아요. 음. 얘는 이쪽을 먼저 걸어도 상관없고 저쪽을 먼저 걸어도 상관없어요. 연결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연결되어 있을 때는 이쪽부터 이쪽까지 쭉 순서대로 걸어야 되고요. 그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걸고 나서요. 자, 그 다음에는 블랙, 블랙 컬러를 거셔야 돼요. 블랙 컬러는 중간중간 여기에서 블랙 컬러는 사이에, 여기 사이를 걸어주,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사이사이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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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걸어주시면 마지막까지 걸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룸을 지금 여기 거 마지막까지 걸었고요. 룸은 돌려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시작할 때 밴드는 같은 색상의 밴드로 예, 걸어주시고 하시는 게 좋고요. X자로 한 다음에 여기에 예, 끝부분에 걸어주세요. <clears throat> 넣어주시고, 자, 이제 빼실 거예요. 자, 핑크색부터 먼저 빼는데요. 핑크색부터, 핑크색을 두 개, 핑크색이 두 개가 한 곳에 있잖아요. 이렇게 모아졌으니까 여기 한 곳에 있어요. 두 개를 한꺼번에 뺍니다. 두 개를 한꺼번에 빼서 앞쪽에 걸어요.
자, 여기도 두 개를 한꺼번에 지금 보이시죠? 자, 자, 두 개를 한꺼번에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이쪽 하나를 여기다 거시고, 아니, 여기다 걸고, 자, 이쪽 하나도 앞에다 거는 거예요. 똑같기 때문에, 네, 앞에 거는 게 똑같기 때문에 저는 한꺼번에 두 개를 뺄 거예요. 두 개 빼서 앞에, 두 개 빼서 앞에. 자, 이렇게 지금 여기에 핑크색 있는 두 개를 다, 두 개를 다, 두 개를 다 빼요. 두 개, 두 개의 밴드를 다 빼요. 다 빼서 앞쪽에, 빼서 앞쪽에 <clears throat> 두 개의 밴드를 다 빼서 이렇게 한꺼번에 빼서 앞쪽에. 자, 이렇게 두 개의 밴드를 계속 같이 빼서 앞쪽에 넣을 거예요. 뭐 하나씩 빼시, 빼셔도 상관없지만 그럴 필요가 없죠. 그냥 지금 어차피 한꺼번에 빼서 앞쪽에 걸면 되는 상황이라서 굳이 뭐 하나씩 하나씩 빼야 되는 이유가 없어요. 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걸었습니다. 쭉, 네, 걸었죠? 그런 다음 <clears throat> 자, 이제 블루를 뺄 거예요. 블루는, 블루는 자, 하나를 빼서 어디다 가시냐면 이렇게 건너편으로, 건너편에 걸어주셔야 돼요. 빼서 건너편. 자, 그러려면 이쪽 옆에 이렇게 이렇게 걸리죠. 그러면 좀 손으로 쭉 좀 내려주세요. 네, 밴드가 걸 수 있는 자리를 좀 확보를 해주시고요. 네. 자, 여기 부분에서 빼서 저쪽으로 걸어야 돼요. 빼서 이쪽, 빼서 이쪽, 이쪽. <coughs> 자, 걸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게 자꾸 두 개가 같이 걸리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빼야 되니까 조심해서 빼주세요. 한꺼번에 두 개가 자꾸 빠지니까 한꺼번에 두 개를 빼시면 안 되거든요. 얘는 하나만, 하나를 먼저 빼고 걸고, 하나 빼고 걸고. 얘는 중간에 두 개 다, 두 개 다 중간에 걸어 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쭉 걸었습니다. 네, 쭉 걸었죠? 그런 다음 <clears throat> 블랙, 블랙이 있어요. 블랙은 자, 잘 보세요. 한쪽을 뺐죠? 한쪽 빼서 반대쪽에 걸고요. 그리고 검정색을 아래쪽에 있는 검정색 빼요. 빼서 반대쪽에 걸어주세요. 자, 빼고 이쪽에 걸고요. 걸고 얘, 얘 아래쪽에 있는 빼서 반대쪽. 자, 보이시나요? 얘를 빼서 이쪽에 걸고요. 자, 요 검정색 아래에 있는 걸어서 빼서 반대쪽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빼서 걸어주시고 빼서 이쪽. 네. 이렇게. 이렇게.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음, 마지막엔 블랙은 안 걸어도 상관없어요, 원래. 예. 마지막 블랙은 아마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네, 쭉 <clears throat> 이렇게 걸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바탕에 있는 얘를 빼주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넣어서 아래쪽에 있는, 여기 아래쪽에 있죠? 얘를 먼저 빼셔야 돼요. 빼서 이쪽에 걸어주시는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빼서 이쪽에 걸어주시면 돼요. 네, 여기는 아래쪽에 있는 밴드는 여기, 여기 있는 밴드는 이쪽. 그래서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이런 식으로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이렇게 가시면 돼요. <clears throat> 아이고. 네, 얘가 이제 밴드가 많이 걸려있기 때문에 예, 불편할 수 있, 있으니까요. 조심해서, 네, 조심해서 빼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쪽에도 예, 같은 방법으로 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네, 마지막 부분이 남았네요. 이제 어우, 다 해가요.
자, 여기까지 하면, 자, 여기까지 했고요. 마지막에 집어넣어서 옆으로 하시고 밴드 하나 거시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빼내시면 돼요. 제발 예쁘게 잘 됐어야 되는데요. 자, 빼실 때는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너무 파박파박 빼시면 밴드가, 예, 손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요. 천천히 조심해서 빼주셔요. 예, 하나하나. 네. 네, 여기 밴드 뺄 때 되게 힘이 많이 들잖아요. 저는 그래서 손목이 막 아픈 거 있죠. 빼, 빼다가, 그리고 이걸 뺄 때 또 잘못될 수도 있고, 예, 조심해서 잘 빼셔야 돼요. 끝부분에서 잘못돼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면 정말 화나죠? 자, 이렇게. 네. 얘가 이제 이쪽으로, 예, 반대쪽이거든요. 이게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자, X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 자, 보이시나요? X 무늬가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X 무늬를 뽑아주시면 돼요. 네. 만약에 이 X 무늬가 싫고 이쪽에, 이쪽 이 모양이 이쁘시면 이 모양으로 하셔도 상관없거든요. 네. 이런 모양으로 그냥 하셔도 되고, 이 모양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모양은 별로예요. 음, 저는 X 무늬가 더 특이해 보이더라고요. 꽃 모양처럼 이렇게 튀어나오는 이런 거는 이전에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쪽 X 무늬가 더 좋아요. 자, 얘를 먼저 여기에 연결을 더 하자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걸면 되죠. 네, 사슬로 이렇게, 네, 걸고 싶은 만큼 거시면 돼요. 이렇게 걸고 싶은 만큼 거시고, 네, 걸고 싶은 만큼 얘를 걸으신 다음 얘를 여기다가 끝부분에 걸어주시는 거죠. 네, 그런 다음 이쪽에서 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지금 사슬뜨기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쑥 하면 이렇게 이런 형태가 나와요. 네, 끝부분에 빼서 S고리 걸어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네, S고리 걸어주시면 되고 이쪽 모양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마, 이쪽이 마음에 안 들고 이쪽이 더 마음에 들어요. 네, 반대쪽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뒤집습니다. 네, 이렇게 뒤집어요. 이렇게. <coughs> 네, 이렇게 하면 반대쪽이 드러나요. 네, 어느 쪽이 드러나냐에 따라서 모양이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 저는 이쪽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네, 이렇게 빼주시면 이쪽이 네, 확 드러나면서 이쪽이 보이는 거죠. X 모양이 이렇게 나온답니다. 음. 자, 이렇게요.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X자형으로 이렇게 틀어지게 되는 그런 형태가 돼요. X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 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손으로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얘 모양이 나와요. 만약에 이게 싫고 난 이쪽이 더 좋다. 그럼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S고리를 거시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